네가 친구라서 참 좋아. 오늘도 아기 토끼는 무척 외로워요. 함께 놀 친구가 없거든요. 누가 아기 토끼의 친구가 되어줄까요? 아기 토끼는 물고기에게 물었어요. 내 친구가 되어줄래? 하지만 물고기는 물속으로 쏙 들어가 버렸어요. 토끼는 물속으로 들어갈 수 없는데 말이에요. 우리 아기 토끼 참 안 됐죠. 아기 토끼는 기린에게 물었어요. 내 친구가 되어줄래? 하지만 기린은 저 높이 구름 속으로 고개를 들고 있어 아기 토끼 말을 듣지 못했어요. 우리 아기 토끼 참 안 됐죠. 아기 토끼는 꽃한테 물었어요. 내 친구가 되어줄래? 하지만 꽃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햇님한테만 방긋방긋 웃어주는 거예요. 우리 아기 토끼 참 안 됐죠. 아기 토끼는 나비에게 물었어요. 내 친구가 되어줄래? 하지만 예쁜 나비는 아무 말 없이 훨훨 날아다니기만 했어요. 우리 아기 토끼 참 안 됐죠. 아기 토끼는 당근에게 물었어요. 내 친구가 되어줄래? 그런데 당근이 어찌나 맛있게 보이는지 아기 토끼는 그만 당근을 우적우적 먹어버렸어요. 아, 어쩌죠? 밤이 되었어요. 아기 토끼는 달님한테 물었어요. 내 친구가 되어줄래? 하지만 달님은 하늘에서 조용히 빛만 비치고 있지 뭐예요. 게다가 며칠 뒤에는 보이지도 않았어요. 우리 아기 토끼 참 안 됐죠.
다음 날 작은 곰이 아기 토끼에게 말을 걸었어요. 아기 토끼야, 우리 친구 할래? 내 꿀 나눠줄게. 내가 좋아하는 그림책도 같이 보자. 우리 아기 토끼 이제 정말 좋겠죠? 아기 토끼가 친구가 생겼네요. 네가 친구라서 참 좋아. 어린이 여러분, 다음 이 시간 또 만나요. 안녕.